이거. 그리고 또 이 지렛대를 생각해 보세요. 지렛대 이렇게. 그러면 기본 발차기니까 기본 요령. 지렛대를 생각할 때 상체가 올라가면 다리가 내려가겠죠. 높이 차려면 상체를 낮춰야겠죠. 이거. 높이 차려면 상체를 낮추고, 낮게 차려면 상체를 높이고, 이거. 이 지렛대. 그리고 이 회전. 이것도 결국 회전의 힘이니까, 회전의 힘을 이용해야 되니까. 그래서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. 이렇게 해가지고 이 회전이 되게, 이게 몸 다리고 이게 몸통이면, 몸이면 다리 하나고, 그러면 이렇게 회전이 되게, 이렇게 회전이 되게. 그렇게 하고, 또 하나는 어떤 뭐 예를 들어 옆차기 같은 경우는 몸이 일자가 되게 함으로써 힘이 더 나게 되고, 그리고 이제 들어찍기 같은 경우는 이제 허리를 이용해서 튀겨주는 거, 이런 거, 이런 거를 주의하면 되겠습니다. 메모가 있는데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부족한 게 있으면 다시 찍어서 한번 올려보죠. 우선은 그 태권도 처음 시작할 때 그 무릎 들어 올리기, 뭐 다 많이 해봤을 거예요. 무릎 들어 올리기. 이거는 뭐 할 수 있죠. 이렇게. 빨리 빨리 해야지, 빨리. 힘있게. 힘있게. 이렇게. 이거만 해도 땀이 나네. 네? 빨리. 빨리. 네. 이 들어찍기. 무릎 들어 올리기, 무릎 들어 올리기. 이게 기본이고. 그리고 뭐 앞차기는 발차기 안 배워서도 할 수 있잖아요. 네? 이렇게. 그래서 발등으로 할 수 있고, 네? 발가락, 발끝으로, 발등으로 찰 수도 있고, 발끝, 코빼기로 찰 수도 있고, 앞차기 그렇고. 그리고 이제 제가 배울 때 저희 관장께서 아마 그분의 특기일 것 같은데, 앞돌려차기.
방금 아까 얘기했죠. 이 회전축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이걸 꺾어지게 차면 안 돼. 그런 힘이 없어요. 이렇게 꺾어지게 차면 몸이 이렇게 하나가 됐어. 이렇게 하나가 됐어. 꺾어지게 이렇게 몸이 꺾어지게 차는 게 아니라 하나가 돼서 이렇게 이렇게 차게 회전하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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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는 게 아니라 이렇게. 이게 앞돌려차기의 요령이고. 그리고 뭐 요즘은 안 그러나요? 들어찍기. 들어찍기는 원래 이렇게는 하지 말라는 거였어요. 근데 이제 긴 얘기 그만하고 들은 다음에 허리를 튀겨줘. 네. 쫙 올리고 허리를 튀겨줘. 이거. 네, 허리를 튀겨준다. 그리고 이거. 예, 아니, 안으로 돌리고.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 이 실전에서 써먹을 가능성이 들어찍기 이제 이거하고 실제 써먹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게 안에서 밖으로 돌리는 거. 이렇게. 이렇게 딱 있다가 이건 응용이죠. 네, 이렇게 해서 안에서 딱 밖으로 돌리는 거. 안에서 밖으로 돌리는 거. 이렇게 하고 딱 내려주고. 그리고 제가 이제 몇 년 전부터 하지 않는데 저는 이 벽 대고 뒤차기 하는 걸 좋아했어요. 후련하거든. 근데 이제 뒤차기, 이제 생각나는 게 이 발차기를 할 때 또 그 실전 격투기 무술에서는 어느 정도 몸을 낮춰줘야 돼요. 다리를 어느 정도 벌려줘야 돼요. 그래야지 여러모로 좋은 점이 있습니다. 균형과 방어, 그리고 힘. 몸을 좀 낮춰주고 다리 어느 정도 벌려줘야지 힘, 균형. 너무 벌리면 힘은 세지만 동작이 커지니까 느려지고. 그러니까 적당히 몸을 낮춰주는 게 필요하다는 거.
뒤차기 요령은, 뒤차기는 돌리는 게 아니에요. 돌리는 게 아니라 반쯤 숙여, 이렇게. 반쯤 숙여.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 뒤차기 돌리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돌리면 엉덩이 걸린다고. 그래서 반쯤 숙여서 밑으로 빼, 이렇게. 밑으로. 그래서 뭐, 요렇게, 앞발을 이렇게 놓는 게 좋겠죠? 그래서 딱 하고 있다가 돌리는 게 아니라 반쯤 숙여, 이렇게. 반쯤. 반쯤 숙여서 다리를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최대한 들어서 미는 거예요. 저를 최대한 들어서. 네. 뒤차기는 반쯤 숙여. 돌리는 게 아니라 반쯤 숙여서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돌리지 말고 이 밑으로 이렇게. 네. 반쯤 숙이고 돌리는 게 아니라 반쯤 숙이고 다리를 돌리는 게 아니라 이 밑으로 이렇게. 이게 뒤차기고, 그리고 뒤 옆차기. 옆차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 몸을 일자로 했을 때 그 파워가 나오는 것 같아요. 힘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사실 옆차기는 하기가 힘들어요. 제가 배울 때도 옆차기가 가장 하기 힘들다는 얘기를 가끔 해서 들었어요. 근데 옆차기의 요령은 이 무술로서는 옆차기 하나로 차지 마라. 왜 하나로 쳐, 발을. 옆으로 들어서 역시 이게 아니에요, 이게. 하나가 되게. 네. 이렇게 해서 하나가 돼, 하나가 돼. 세게. 이것도 들어서 이게 아니라 하나가 되게. 이게 아니라 왜 하나가 돼, 하나가 돼. 몸을 약간 낮추고 주먹은 펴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그랬죠? 그리고 하나가 돼. 이렇게. 이렇게 하나가 돼. 하나 돼. 아, 이게 옆차기의 요령이고, 그리고 비돌려차기, 뒤 후리기. 이거에 대한 요령은 허리를 피지 않는 거예요. 아까 그 지렛대 얘기했죠. 지렛대. 지렛대. 일단 몸을 낮춰야지 이거 돌아가잖아요. 몸을 낮춰야지. 몸을 낮추고, 그리고 뭐 처음 초보자는 문제는 이 허리를 피더라고. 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몸을 낮추고 숙이고, 몸을 낮추고 숙이고, 이렇게 들어가잖아요. 이렇게.
제가 배울 때 저희 사범은 원더우먼처럼 돌리라고 했어요. 원더우먼처럼. 원더우먼처럼 어떻게 하는지 알아세요? 저 배울 때 원더우먼처럼 이렇게 돌리라고 했어요. 그렇게 많이, 그래도 많이 연습하니까 되더라고. 이렇게 해서 원더우먼처럼 돌리라고. 아니, 응? 원더우먼처럼. 근데 제가 해보니까 이 뒤돌려차기 요령은 초보자를 보니까 이렇게 하더라고요. 이게 아니라 숙이고 이렇게 몸을 숙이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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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몸을 숙이고 이게 아니라 몸을 숙이고 낮추고 그럼 다리가 돌아가요. 이렇게 이렇게. 아휴, 좀 어수선하긴 했지만 이렇게 메모한 내용을 다 하긴 했습니다. 그러면 한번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을 한번 해볼게요. 다칠까 무서워. 네. 무릎 올리기. 응. 무릎 올리기. 하여튼 보여드리긴 하는데 그냥 무리 안 가는 선에서 적당하게 하겠습니다. 지금 뭐 그런 상태도 아니고. 앞차기. 땀난다. 사실 뒤차기는 몇 년 전까지 많이 했는데 저는 그 벽 대고 뒤차기라는 걸 좋아했거든요. 뒤 돌려차기, 뒤 후려차기는 거의 안 했어요. 할 준비도 안 돼 있고. 앞 돌려차기. 내가 뭐라 그랬어요? 이게 아니다. 이렇게 하나 돼서 이렇게. 하나 됐어. 이렇게. 이 축. 이 축. 그래서 이렇게 하나 됐어. 이렇게. 한번 해볼까요? 높이 차려면 몸을 낮춰야지.
네. 낮게 치려면 서서 이렇게 하나 되기 이렇게. 높게 치려면 몸을 낮추고. 아, 들어치기. 이거 뭐 파트너가 있고 뭐. 아, 하여튼 근데 하여튼 연료는 있으니까. 뭐 몸 상태는 모르지만 연료는 있으니까. 뭐. 들어치기. 네. 어우, 몇 개 다칠 뻔했네. 다쳐 혼자. 네. 이렇게 안 돼요. 이렇게 돼야지, 이렇게. 저는 이랬죠. 이렇게. 이렇게. 다시 한번 해볼까? 허리를 튀겨줘. 하여튼, 이렇고. 이거는, 이 밖에서 안으로 돌리는 거는, 밖에서 안으로 이제 눌러주라고 저희 관장께서 말씀하셨는데, 이거 실전에 사용할 수 있을까? 그럼 붙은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는 건데, 실전에서는 붙으면 벌써 이게 나가든지, 잡던지 할 텐데. 저는, 하여튼 제가 배운 것은 이렇게 해서 눌러 타주라고 그랬어요. 이렇게. 네. 안녕하세요. 그래서 이렇게, 예, 눌러 타주라고 그랬어. 근데 이제 과연 이게 실전에서 과연 유용한가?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안에서 밖으로 차준 거. 이거 실전에 유용해요. 달려 들어가서 사람이 있으면 그냥 이렇게 차는 거예요. 이렇게, 물론 이렇게 차는 게 아니죠. 들어가서 이렇게 차야죠. 이것도 거의 안 해본 것 같아요.